지금까지 삼진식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삼진식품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에서 12일 청약을 진행하는 삼진식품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진식품은 삼진어묵으로 유명한 기업이죠. 어묵의 혁신을 더한 어묵 베이커리를 통해 어묵 소비 문화를 프리미엄으로 이끄는 기업입니다. 어묵을 활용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브랜드 체험을 제공하고 글로벌 고객 반응 지속 확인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영도 본점을 통해 삼진 어묵의 브랜드 스토리를 전달하고 있으며 어묵 브랜드 평가 순위에서 꾸준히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찬용과 국탕용, 포장 간식용 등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으며 식자재 대리점 및 특수 채널 등을 통해 기업에 납품하고 어묵 베이커리 매장과 백화점, 할인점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삼진 어묵은 양대 연육 공급 벨트의 중심에 위치한 지리적 이점으로 퀄리티 높은 원재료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요. 선계약, 후 발주 방식으로 일정 물량 공급에 대한 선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 곳의 공장을 통해 최적의 공장 레이아웃을 확보해 효율적인 생산이 가능하며 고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하고 시장 트렌드에 맞춤 제품 기획 및 빠른 출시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전 과정에서 철저한 품질 관리로 브랜드 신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세대별로 타겟 전략을 다르게 가정하며 관심도와 매출을 상승시키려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꾸준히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삼진식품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당기순이익도 그에 따라 성장하고 있습니다. 계절 특성을 타는 어묵의 특성상 4분기 매출 비중이 높으며 올해 이를 반영해보면 예상 매출은 1127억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들은 국내 식품 기업들을 골랐으며 평균 PER은 19.17배로 나왔습니다. 최근 4개 분기 당기 순이익에 평균 PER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10,300원이 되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26.21%에서 34.95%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6,700원에서 7,600원이 되고 수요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상단 7,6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은 대부분 시설 자금으로 사용할 계획이며 나머지는 운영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삼진식품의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2313곳에 경쟁률 1303대 1을 기록하였으며 희망 공모가의 분포는 거의 대부분이 최상단 이상 신청으로 공모가는 최상단 7,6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41.05%로 괜찮은 수준을 나타내었는데 거의 대부분이 15일에 집중되어 있어 상장의 수급이 붙을 것을 기대하는 눈치입니다.
삼진식품의 주관사는 대신증권에서 주관하며 청약일은 12월 11일에서 12일, 환불일은 16일로 환불에 4일이 걸리는 일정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진행되며 일반 청약자에게 50만 주, 기관 투자자에게 150만 주 모집으로 총 152억 원 규모의 소규모 공모가 되겠습니다. 청약 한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 대신증권은 온라인 청약 시 200%까지 청약이 가능하여 33,000주 청약이 가능하고 청약 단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신증권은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는 2,000원, 최소 청약 주수는 20주로 76,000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삼진식품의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25만 주이며 참여 예상 건수는 35만 건가량을 예상, 균등은 약 71% 정도 확률로 한 주 배정이 되겠고 총 증거금은 4조가량을 예상, 비례 경쟁률은 4210대 1, 비례 한 주에 1,600만 원이 필요하며 파킹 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3,560원 이상 상승해주면 이득이 되겠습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에는 일부 투자조합들의 물량이 풀리게 되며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1.36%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236억 원이 되겠습니다. 삼진식품은 상장일 4,560원에서 30,400원 사이에서 움직이겠으며 상장 예정일은 22일 월요일에 미래, 하나스팩과 동시상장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진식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삼진식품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A입니다. 상승률이 기대보다 낮을 수는 있어도 공모주 불패 조건으로 상장을 하게 됩니다. value 자체에 대해서도 크게 부담은 없는 가격으로 보이며 꾸준한 성장성이 강점으로 보입니다. 상장일 확약이 증가하면 100억대 유통 물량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공모가도 10,000원 이하로 싸 보인다라는 장점이 있으며 삼진어묵이라는 브랜드가 소비자들에게 알려져 있기에 수급이 붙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스팩 2개와 동시상장으로 예정되어 있지만 우선은 삼진식품의 수급이 붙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보며 가진 자금으로의 청약은 무리가 없겠지만 모집 규모가 소규모 공모이며 4일 환불이라 대출까지 받는 것은 부담이 큽니다. 대출까지 해서 할 건 아니라고 보며 가진 자금 내에서의 청약이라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겹친 일정에는 미래에셋 스팩과 하나스팩이 겹쳐져 있는데 미래 11호와 하나 36호 스팩은 상장일이 겹쳐 그다지 좋아 보이지는 않고 스팩을 고른다면 2일 환불이며 단독 상장하는 미래 스팩 10호가 그나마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거기에는 또 리브스메드와 청약이 겹쳐져 있어서 자금 분산은 좀 고려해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리브스메드는 아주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수익 가능성은 있긴 할 것 같고요. 경쟁률 상황 보고 잘 고려해서 청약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2월 11일에서 12일 삼진식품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계속 상장과 청약이 이어지니 좋은 수익 챙기실 수 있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